최근 한 방송에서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김성경이 열애 사실을 고백해 화제다. 지난 이십이일 케이비에스 퀴즈 프로그램 일 대 백에 출연한 김성경은 이날 진행자의 질문에 이미 뭐의 남자친구가 없겠냐며 연애 중임을 공개했다. 그는 내가 진행하는 한 시사 프로그램을 봤다며 남자친구가 연락이 왔다며 그 프로그램에서 생 이미지로 방송해 사실상 연애를 포기했었다. 하지만 오히려 그분은 내 그런 모습을 더 좋게 본 것 같다고 고백했다. 이어 김성경은 데이트할 때는 주로 먹고 마신다며 덕분에 살이 많이 찌었다고 덧붙였다. 그는 이날 자신 연애 중임을 고백한 것에 이어 친언니인 배우 김성령의 몸매 사진이 온라인상에서 화제가 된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. 김성경은 사실 언니의 몸무게는 오로 시작한다며 언니는 키가 백육십팔 센티미터다. 오십 대 나이에 그 몸무게를 가지고 있는 건 훌륭하다고 칭찬했다. 방송인 김성경은 천구백구십삼 년 에스비에스 삼 기 공채 아나운서로 데뷔해 이천삼 년 홍익대학교 교양학부 겸임교수와 이천육 년 승강기 안전 홍보대사를 역임했다. 영화가 구세주, 리턴즈, 톱스타, 역전의 명수 등에 출연했고 최근에 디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강적들에서 진행자로 활약했다.